로뎀교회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창균 전도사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7월 5일 청년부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삶의 터전 가운데 각자 살다가 다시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찬양하는 일은 멈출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잠깐 함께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 각자의 삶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새롭게 만나게 해주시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년들 반갑습니다. 온라인이지만 아쉽지만 잠깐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2장 12절로 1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아멘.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존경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인가요? 그 사람의 어떤 점을 본받고 싶은 건가요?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봐요. 그리고 기회가 되면 나중에 함께 나눕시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엘리야를 하늘로 올려 보내실 때 엘리야가 길갈과 베델과 여리고를 거쳐 요단에 이릅니다. 엘리사는 스승 엘리야가 가는 곳마다 동행하고 선지자의 제자들은 그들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려지자 스승의 겉옷을 취한 엘리사의 사명도 시작됩니다. 오늘 같이 보진 않았지만 1절부터 6절 말씀엔 스승 엘리야를 따라가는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날엔 좋은 스승 찾아보기 힘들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좋은 스승을 찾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 앞에 가장 좋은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야 선지자를 따라갔던 것처럼 세 번이나 충성 맹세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좋은 스승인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충성 맹세하고 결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절로 11절 말씀에 보면 스승 엘리야 선지자가 사명이 다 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나요? 엘리사 제자에게 그 영적인 능력을 하나님을 통해서 전달해 줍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내게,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영적인 능력, 재능들이 각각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 혼자 누리고 즐기고 만족하지 않고 영적인 자녀, 후사를 만들어내는 일, 엘리야가 엘리사 선지자에게 전수해 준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만난 하나님 예수님을 또 다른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형제에게, 가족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2절로 14절 말씀에 새롭게 사명이 시작된 엘리사 선지자, 그가 구한 것은 스승 엘리야 선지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구한 겁니다. 한국어 성경에는 갑절 두 배의 의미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 성경에 보면 두 배라는 의미가 아니라 보다 더 맡겨진 몫이라는 의미입니다. 책임, 몫을 달라는 거죠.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내게 주신 그 몫을 주십시오. 내게 주신 그 사명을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엘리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청년들에게 무슨 사명을 주었습니까? 지금 다 말할 수는 없지만 각각 다양하게 다르게 분명히 주셨습니다. 설마 주셨을까 생각하는 친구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 내 몫에 영적인 성령의 능력을 주십시오. 그러면 맡기신 그 사명 잘 감당해 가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무엇을 존경하고 싶습니까? 이 땅 가운데 존경할 만한 사람은 잠시 일정 부분 제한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존경할 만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개인적으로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해 고난이 끝날 것 같지 않아도 믿음을 지키게 도와주십시오. 모든 환난이 저를 제자로 삼으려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고독한 이 길이 하나님만 상급이 되시는 제자의 길임을 고백하며 항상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또한 우리 공동체 로뎀교회 청년부가 바알이라는 우상, 우리 각자에게는 우상을 찍어내는 한 사람의 적용으로 공동체와 나라가 살아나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늘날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정치, 경제, 문화, 종교 등 각계각처에 참으로 가증한 우상들이 꽉 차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우리 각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로뎀교회 청년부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